Why and how we behave. 인간행동 왜 그리고 어떻게. 박명희입니다. 지난 다섯 번에 걸쳐서 강박성의 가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부터는 고립의 가면, The Mask of Detachment from Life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자신을 고립시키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런 사람들이 모두 같은 방법으로 자신을 고립시키는 것은 아니죠. 어떤 사람들은 수동적으로 자신을 고립시키는데 그들은 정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너무 낮은 상태에 있어서 자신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무슨 특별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해리 스택 설리반이 말했듯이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자신들을 인정해주고 소중하게 여기리라고는 생각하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들이 기도를 한다면 예수의 비유에 나오는 세리처럼 기도할 것인데 그들은 하나님도 자신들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으리라고 생각하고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는 것이죠. 수동적으로 자신을 고립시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다른 사람들은 능동적으로 자신을 고립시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 지속적인 관계를 맺는 것을 의도적으로 회피하고 사람들이 자신들을 무조건 받아들일 것을 확실하게 보장받기를 바라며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받는 것에 무척 민감하고 쉽게 굴욕감을 느끼죠. 그 결과 대부분의 사람들로부터 격리됩니다. 그들은 일방적 계약을 맺고 사는 사람들과도 같은데 다시 말하면 자신들에게 필요한 조건만 충족시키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는 것이죠. 디에스엠 쓰리에서 말했듯이 그들은 단지 두세 명의 친한 친구들만 있을 뿐이다. 그러나 이들도 아무 조건 없이 친구가 되어주는 사람들 뿐이다. 또 수동적으로 자신을 격리시키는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을 정신분열성 또는 비사교성 인물이라고 부르며 능동적으로 자신을 격리시키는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을 회피성 인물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이 두 부류의 인물을 서로 비교하며 함께 다루게 되는데 이렇게 하여 사회로부터 자신을 격리하는 면을 중점적으로 다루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은 서로 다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유형인 수동적으로 자신을 고립시키는 사람들, 즉 정신분열성 또는 비사교성 인물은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으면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자 하는 의도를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유형, 그러니까 능동적으로 자신을 고립시키는 회피성 인물은 다른 사람들의 인정과 용납받기를 열망하죠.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아무 조건 없이 무한정의 충성을 그들에게 보여줄 것을 바라기 때문에 그들과 관계를 맺으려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죠. 수동적으로 자신을 격리하는 사람들과는 달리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 대해 너무 많이 관심이 있지만 결과적으로 이 둘 다 사람들로부터 격리되는 것은 마찬가지인 것이죠. 오늘부터 삼 회에 걸쳐서는 첫 번째 유형인 수동적으로 자신을 고립시키는 정신분열성 또는 비사교성 인격 장애에 대해 살펴보고 다음 이 회에 걸쳐 능동적으로 자신을 고립시키는 회피성 인격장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동적으로 자신을 격리하는 비사교성 인물을 보면서 그 사람들의 말이나 버릇이나 사고방식에 괴상한 면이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은 일상생활에서 흔히 보는 그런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밀로는 그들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들은 침착하고 무심하게 보인다. 직장에서는 적절하게 자기 일을 잘하지만 동료들은 그가 특징이 없고 수줍어하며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고 다른 사람에게 애정을 가지고 대화하고 관계를 맺는데 익숙하지 못하다고 생각한다. 그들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겉으로 나서지 않고 자기 직장에서 조용히 일하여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는다. 만일 누군가 그가 더 적극적이고 생동감 있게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기를 바라는 사람이 없다면 그는 그저 두드러지지 않게 조용히 살아갈 사람이다. 라고 말이죠. 이처럼 수동적으로 자신을 격리하는 사람에 대한 개략적인 묘사를 보면서 학교 동창이나 동료들 또는 친척 중에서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시죠? 만일 여러분이 그런 사람과 결혼했다면 좌절감을 안고 살아갈 것인데 여러분은 상대방이 따뜻하게 애정을 표현해 줄 것을 기대하겠지만 이런 사람에게는 그런 특성이 없는 것이죠. 심지어 이 사람이 의도적으로 당신을 사랑하지 않고 돌보지도 않으며 어떤 감정도 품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은 거죠. 이런 사람은 천성적으로 얼이 빠진 사람 같고 특징이 없으며 당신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를 깨닫는 능력이 없는 것입니다. 수동적으로 자신을 격리하는 비사교성 인물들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감정과 사고의 빈곤입니다. 우리는 외향적인 인물을 더 소중히 여기는 문화 속에서 살고 있는데 교회 생활에서 더욱 그렇죠. 성도들은 사람들과 쉽게 사귀고 주도권을 행사하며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따뜻하고 생동감이 있는 목사를 좋아합니다. 교회에서 이런 목사를 청빙하게 되면 그는 성도들이 외향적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교회 안에서는 성도들끼리 서로 손을 잡고 교제를 나누기를 바라는 것인데 어느 교회에서는 성도들이 서로 껴안으며 반가움을 표시하기를 바라기까지 하죠.
이런 분위기에서 수동적으로 자신을 격리하는 인물들은 깜짝 놀란다거나 기분이 상한다거나 이런 요구에 적대감을 느낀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외향적인 사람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행동한다면 이는 아무런 감정도 없이 그저 기계적으로 몸을 움직이기만 하는 것일 뿐이죠. 정말 기뻐서 손을 잡고 즐거워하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아무런 감정도 없는 것을 보고서 당황하게 되는데, 그러나 이들도 교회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지요. 다른 사람과 격리되어서 하는 일, 예를 들면 교회에서 발송하는 우편물에 봉투를 준비하는 일 등은 이들이 훌륭하게 잘 해낼 것이죠. 이런 일은 사람들을 좋아하고 서로 교제하기를 즐기는 외향적인 사람에게는 결코 맞지 않는 일인데 말입니다. 네, 오늘은 수동적으로 자신을 격리하는 비사교성 인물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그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